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예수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평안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교회와 또 가정과 또 직장이 여러분들 때문에 더 활기차고 더 빛나기를 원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5장 가도록 합니다. 이 히브리서 5장에 가시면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어요. 4장에서도 14절부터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이렇게 나왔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이 대제사장은 누구였어요? 초대 대제사장은 아론이었죠. 아론. 아론이 스스로 내가 대제사장이 돼야지 하고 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도 5장 4절에 보시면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 그 사람이 가지는 직분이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아론과 같은 레위 지파가 계속적으로 담당했던 그 대제사장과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다름이 많아요. 뭐가 다를까요? 아론은 자기의 생명의 한계가 분명히 있었어요. 그리고 그 분명한 한계 때문에 그는 죽음을 맛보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대제사장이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는 잠깐 고난을 당하셨으나 다시 부활하셨죠. 그리고 본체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대제사장이 되는 영원성이 다른 거죠. 아론과 같은 인간의 제사장은 유효한 제한된 기간 동안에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했다면 예수님은 영원하신 대제사장, 영원성이 다른 거죠. 또 있습니다. 아론은 아무리 대제사장이라 해도 그는 죄 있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특별히 선택하셔서 레위지파, 그 레위지파 중에서도 아론의 계열을 대제사장으로, 그리고 제사장 직분을 맡기셨지만 그에게도 여전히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죄, 또 자신의 죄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2절에 나왔어요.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싸여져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해 속죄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해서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렇게 돼 있죠. 이 아론은요, 자기의 죄를 위해서 또 백성의 죄를 위해서 속죄제물을 드려야 됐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속죄제물이 되시긴 했는데 자신의 죄 때문에가 아니고 누구의 죄를 위해서요? 자기 백성을 위해서. 자기 자신을 위한 속죄가 아니고 백성을 위한 속죄의 제물이 되신 거죠. 자, 이제 더 보시게 되면 이렇게 돼요. 예수님은 그래서 족보는 어디냐? 족보는 6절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멜기세덱의 계열을 따르는 이런 말이죠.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이제 곧 나올 7장에서 얘기를 합니다. 자, 7장 1절에 가보시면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돌아오고는 아브라함을 만나보. 근데 이 멜기세덱이 언제 나타났느냐면은 창세기 14장이죠. 아브라함이 롯을 붙잡아갔던 그 부족의 왕들을 쳐서 승리를 하고 돌아올 때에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아브라함에게 줍니다. 그리고 그 떡과 포도주를 받아먹은 아브라함이 10의 1조를 멜기세덱에게 주죠. 그 창세기에 나왔던 그 멜기세덱이 히브리서에 와서 다시 나오면서 그는 살렘 왕이요 족보도 없고 이렇게 나옵니다. 시작도 없고 끝도 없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 멜기세덱은 바로 성육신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리고 신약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을 얘기하면서 멜기세덱을 얘기한단 말이죠.
성육신 이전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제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는 어떠한 제사 순종을 이루었느냐 하면 8절에 보니까 그가 아들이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할렐루야. 누가 받았다고요? 예수님이요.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함을 받았다라고 말을 해요. 하나님의 아들이면서도 이 말은 그분은 죄가 없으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해서 우리를 위해서, 죄인된 인간들을 위해서 그 자신이 속죄 제물이 되셨다라는 말씀을 하는 거죠. 이런 멜기세덱에 관한 이 신앙을 성숙한 신앙으로 성화시키는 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몫이고 또 신약 모든 성도님들의 몫이라는 거죠. 그래서 12절, 13절, 14절에 가면 이제 이 마땅히 이제 단단한 음식을 못 먹고 젖먹는 어린아이가 이제는 단단한 음식을 먹는 장성한 자의 신앙으로 성숙하고 성장해야 된다라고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우리를 구원하심이죠. 그러면 구원받은 성도들은 마땅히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기쁨이 되고 성장이 되는 그런 신앙의 모습으로 보여져야 될 것입니다. 그 신앙의 성장은 오늘도 부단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를 비추면서 그 말씀으로 양식을 삼고 그 말씀의 순종을 이루는 가운데서 일어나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기를 힘쓰시고 애쓰시고 그리고 기쁨 가운데 승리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